소서 24절기 중 여름의 다섯 번째 절기입니다. 작은 더위라는 뜻인 소서에는 서서히 더위가 시작되고 습도가 높고 비가 내리며 장마가 시작됩니다. 농촌에서는 모내기한 후 논둑이나 밭두렁 풀을 베어 퇴비를 만들지요. 보리를 수확한 자리에 콩, 팥, 조 등을 심어 이모작을 하기도 합니다. 제철음식으로는 하지감자와 애호박을 넣은 칼국수나 수제비가 맛이 있고 민어고추장국은 고추장과 애호박을 넣고 끓여내어 맵고 달콤한 맛이 일품이지요. 제철과일은 자두, 토마토, 수박, 참외, 복숭아 등으로 수분 보충을 하고 더위를 식히기도 합니다.